오 다시 십칠 번 아래에 있는 방정식을 풀어라. 하나는 밑이 사이고 하나는 밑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네. 진수는 둘 다 육 마이너스 x인 거고. 어, 밑과 진수의 조건부터 써보면 얘는 밑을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인 거지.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뭐 이게 x축이라고 친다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이런 그래프인 건데, 그러면 밑의 범위가 일단은 x는 이면 안 되겠지. 영보다 커야 되니까. 그리고 나머지 다 영보다 큰데 얘가 일이면 또 안 되겠지. 그럼 얘를 일로 만드는 x값은 x가 일일 때랑 x가 삼일 때겠지. 이거 두 개 값도 되면 안 돼. 그래서 밑의 조건은 다음과 같고, 진수의 조건은 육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서 나오는 것은 x가 육보다 작다, 이렇게 되는 거네. 그럼 이거 두 개를 좀 범위로 표현해 보면 이제 x가 육보다는 작다는 범위인 건데 얘는 일도 안 되고 이도 안 되고 삼도 안 되는 그런 괴상한 범위를 갖게 되겠네. 그치? 어쨌든 이런 범위를 구해놓은 상태에서 방정식을 풀 텐데, 지금 보면 진수는 똑같단 말이야. 진수가 똑같은 상태에서 두 방정식이 똑같으려면 밑이 똑같아야겠지. 따라서 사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똑같아야 된다라고 쓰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영이다. 즉 요걸 만족하는 x값은 영과 사가 되겠는데 영과 사는 모두 지금 내가 구한 밑과 진수의 범위에 잘 들어가지. 따라서 이거 두 개가 일단 근이 되겠고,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지금 진수가 똑같단 말이야. 이럴 때 생각할 수 있는 건 밑이 어떻던 간에 각 식이 영이 돼버리면 되거든. 따라서 진수를 영이 되게 만드는, 아니지, 진수가 일이 되게 만드는, 그래야지 값 전체가 영이 될 테니까 진수가 일이 되게 만드는 x값인 오가 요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나 확인해 보면 되겠지. X가 만일 오라면 로그 사의 일이 로그 x 어쩌고저쩌고의 일이 되니까 그냥 둘 다 영, 영으로 성립하게 되잖아. 그럼 x는 오는 또 여기 범위 안에 잘 들어간단 말이지. 따라서 근은 영과 사와 오 세 개가 되겠다.